지난 19일 밤 부산외대에 설치된 사고대책본부에 30대 후반의 남성이 찾아왔습니다. 자신을 서울에 사는 레크레이션 강사라고만 소개한 이 남성은 희생자 10명의 이름으로 추모비 건립에 보태달라며 1만 원권 100장이 든 봉투와 편지를 남기고 사라졌습니다. 대학교 신입생 행사를 여러 차례 진행해봤기 때문에 이번 사고가 남의 일 같지 않다는 것입니다. 그는 안전하지 못한 세상에서 지켜주지 못했다는 자책과 뜨거운 열정을 캠퍼스에서 마음껏 펼쳐보지도 못한 고인들에게 혼자가 아님을 표현하고 싶다며 안타까움을 절절하게 표현했습니다. 이번 사고로 희생된 고 박주현 양의 아버지는 천사 박주현 이름으로 부산외대와 박 양이 다녔던 고등학교, 성당에 각각 1,004만 원을 기부하기로 했습니다. 평소 치유의 수호천사인 라파엘라가 참 좋다며 세례명도 라파엘라로 한 박 양의 뜻을 따른 것입니다. 또 다른 희생자 고혜륜 양의 부모도 보상금을 장학금으로 기부하겠다는 뜻을 학교에 전달했습니다.
원래 취지를 충분히 살려서 장학금 조성에 가장 중점을 맞추려고, 초점을 맞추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고귀한 뜻이 담긴 장학금으로 희생자들의 못다 핀 꿈을 친구와 후배들이 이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. 부산일보 이대진입니다.